2025년 3월 18일 화요일 뉴송와이 온라인 QT를 시작하겠습니다. 오늘 QT의 본문은 누가복음 16장 14절에서 18절의 말씀이고요. 제가 오늘 여러분들과 함께 읽을 말씀은 16절의 말씀입니다. 율법과 선지자는 요한의 때까지요. 그 후부터는 하나님 나라의 복음이 전파되어 사람마다 그리로 침입하느니라. 아멘. 저는 여러분들과 오늘 침입자라는 제목으로 함께 QT를 나누고 싶습니다. 샬롬. 오늘도 말씀으로 하루를 시작하신 여러분, 오늘 하루도 말씀을 붙잡고 승리하는 하루가 되길 응원합니다. 여러분, 오늘 함께 읽은 본문 말씀을 보며 여러분은 어떤 생각이 드시나요? 우리 함께 한 번 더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누가복음 16장 16절의 말씀입니다. 율법과 선지자는 요한의 때까지요. 그 후부터는 하나님 나라의 복음이 전파되어 사람마다 그리로 침입하느니라. 아멘. 율법과 선지자는 구약을 뜻한다고 큐티인 책에 나와 있습니다. 근데 누가복음 9장에 보면 예수님께서 산에 제자들을 데리고 가시는 장면이 나오는데 그때 갑자기 기도하시고 모습이 변화하시고 모세와 엘리야가 나타나 예수님과 동시에 이야기를 하는 장면이 나옵니다. 그 둘, 모세와 엘리야가 상징하는 게 모세가 율법, 엘리야가 선지자라고 합니다. 그래서 율법의 완성, 예언의 성취는 예수님께 있다라는 것을 그 본문이 의미한다고 합니다. 그리고 오늘 본문으로 돌아와서 이제 하나님 나라의 복음이 전파되고 있고 들어가려는 사람은 모두 침입을 해야 한다고 말씀하고 계십니다. 저는 이 부분을 묵상하면서 크게 두 가지 생각이 들었습니다. 먼저는 하나님의 일하심과 나의 역할입니다. 지금은 하나님 나라의 복음이 전파되고 있는 때입니다. 언제 어디서나 마음만 있다면 또 마음만 먹으면 말씀을 들을 수 있습니다. 하지만 이런 말씀의 풍요, 복음의 풍년 가운데 우리의 삶은 어디에 있나 우리가 한번 돌아봐야 할 시간이 필요할 것 같습니다. 여러분 눈치채셨는지는 모르겠지만 오늘 말씀에서 하나님의 일하심과 나의 역할, 이게 구분되어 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하나님 나라의 복음이 전파되도록 하나님께서 일하고 계십니다. 그리고 바로 나의 역할을 말씀하시면서 그건 바로 복음으로 침입하는 것이라고 말씀하십니다. 침입이라는 단어, 꽤나 부도덕하게 들리고 불편하게 다가옵니다. 하지만 우리가 먼저 침입자의 자세를 한번 생각해 봤으면 좋겠습니다. 침입하기 위해서 선작전을 치밀하게 짤 겁니다. 그리고 수단과 방법을 가리지 않고 침입할 것입니다. 침입하는 목적을 달성하기 위해 인원을 동원하고 도구를 사용하고 하면서 자신의 역량대로 침입을 해내려 할 것입니다. 그래서 제가 나누고 싶은 두 번째 부분이 생각이 들었습니다. 바로 오늘 큐티의 제목입니다. 바로 침입자입니다.
먼저 이 세상에 침입한 한 분이 계시죠. 악한 세상에 어울리지 않는 분, 죄 가운데로 뚜렷한 목표를 가지고 침입한 침입자, 우리 예수님입니다. 우리가 참 많은 말을 예수님의 오심을 가지고 할 수 있습니다만 단 하나로 축약한다면 요한복음 3장 16절이 말하듯이 하나님이 세상을 사랑하셔서 아들 예수님을 보내셨다고 합니다. 그래서 예수님의 목적, 예수님의 침입한 목적은 우리를 너무나 사랑해서 영원히 함께하고 싶어서 예수님은 우리 때문에 이 땅으로 침입해 오셨습니다. 그래서 우리 역시 침입자로 부르시는 것만 같습니다. 침투해서 하나님 나라의 백성이 되고 더 나아가 침입해서 하나님 나라를 확장시켜가는 복음의 일꾼이 되어 보겠느냐고 초청하시는 것만 같습니다. 최근 우리는 진군식을 하고 태신자 작정지를 작성하면서 분명 누군가는 불편했을 거고 이해가 가지 않았을 수 있습니다. 저 역시 마찬가지입니다. 저는 누구를 써야 할지 너무나 어려웠습니다. 호주에서 넘어와서 지인, 친구가 많이 없어서 고민이 많았습니다. 하지만 오늘 말씀에 저를 비추어 보며 하나님이 베푸신 사랑 앞에서 그 사랑을 나눠줄 수 있는 기회가 주어진 게 얼마나 감사한 일인지 저부터 깨닫게 되는 것 같습니다. 침입자 뉴송와이 여러분, 우리에게 먼저 침입자가 되신 우리의 두목, 우리의 대장 예수님이 계십니다. 원래 오늘 큐티의 제목은 침입하는 사랑과 사랑으로의 침입이었습니다. 사랑이신 예수님의 침입에 반응하며 우리 역시 작정하고 계획하며 사랑으로의 침입을 이루는 멋진 뉴송와이 한 분 한 분이 되길 축복하고 격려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먼저 우리를 사랑하셔서 이 세상으로 침입하여 주신 예수님 너무 감사합니다. 우리가 그 사랑을 기억하면서 우리 역시 전파되는 하나님 나라의 복음에 동참하기 원합니다. 침입하고 침투하여 그 사랑을 전하고 나누는 우리 모두가 되도록 함께해 주세요. 우리를 너무도 사랑하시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